안녕하세요. 여기는 일본 오사카 근교 도시 나라이고요. 오늘은 나라 여행을 해볼까 해서 나라공원에 왔습니다. 귀여워. <laughs> 나도 샌드 하나 사야겠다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여기가 말로만 듣던 사슴 똥밭이구나. 근데 센베 맛있는 냄새 난다. 나도 센베 있는데 왜 안 오지? 아, 맞다. 잠시만. 나 무서우니까 천천히 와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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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와, 천천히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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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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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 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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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 가, 가, 가. 아, 바닥에 다 던져버렸어, 애들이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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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이제 없어. 애들이 완전 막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드네. 애들이 센베만 안 주면 막 엉덩이를 물더라고요.
하나.
네.
하나.
아.
한국말 몰라요.
몰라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너만 센베 먹어. 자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이제 없어, 없어. 아쉬워? 없어. 센베 주고 나서 이렇게 없다고 손바닥을 보여줘야지 애들이 안 달려든대요. 어디에서 센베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없어, 없어. 계속 따라와. <laughs> 가방에서 냄새가 나나 봐. 자, 자, 먹어, 먹어. 자, 자, 먹어, 먹어, 먹어. 자, 자, 먹어, 먹어. 너도, 너도? 자, 먹어. 이제 없어. 진짜 없어. 가. 없어. <laughs> 계속 인사해 달라고. <laughs> 나, 야, 그만 인사해. 고개 아프겠다. 미안하게 그걸 왜 그래. 없다니까. 없어. 나 이제 갈 거야. 잘 있어라. 안녕. 배고픈데 뭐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배고파서. 아침 일찍 왔더니 식당이 문 연 데가 없어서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먹을 걸 샀습니다. 낫또김밥이랑 이거는 크래미? 그리고 음료. 제가 처음 일본에 왔을 때는 편의점에 가면 막 완전 신세계였거든요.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았었거든요. 근데 이제 많이 와서 그런지 먹을 만한 게 없더라고요. 여기에 웰컴 써있고 토리마에 역인데 여기에서 이제 이 귀여운 산악열차를 타고 이렇게 산을 올라갑니다. 이렇게 계단식으로 되어 있고요.
중간에 내리게 되는데 여기 호잔지라고 사찰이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. 거기 한번 둘러보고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에도 사람이 사는 동네인가 봐요. 이런 데가 다 상점가인데 일찍 갔더니 문을 아직 안 연 것 같아요. 이제 여기 큰 토리를 지나면 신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이 큰 토리가 신의 영역과 사람의 영역을 구분해주는 문이거든요. 오랜만에 사찰에 오니까 뭔가 마음이 차분해지는 그런 느낌. 저기 절벽에 부처 석상 있고 기도드리는 곳 만들었나 봐요. 여기 멋있다. 어떻게 저기에 만들어놨지? 절이나 신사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물이 흐르고 이렇게 약간 나무 바가지 같은 게 있거든요. 이걸로 물을 드시는 분이 계세요. 먹는 게 아니라 이거는 손 씻는 물입니다. 아, 시원하다. 여기 보면 이게 봉헌함인가 봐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상 하나하나마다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내려가는 길이 되게 예쁘네요. 여기 나라 시내가 쫙 보이고 이렇게 상점가 쭉 있고. 여기 메뉴판인 것 같은데. 아, 오하요 고자이마스. 아, 네. 되게 상큼한 냄새 난다. 상큼하고 깔끔한 맛. 이거는 제가 추가 금액을 내고 주문한 디저트고 금액이 380엔이었나? 아마 그럴 거예요.
이제 여기에서 열차를 타고 더 위로 올라갑니다. 놀이공원이 있는 곳으로. 이코마산조 유원지, 여기가 산 꼭대기에 있는 놀이동산이에요. 산 정상에 있다 보니까 여기 나라 시내가 이렇게 쫙 보여요. 와. <laughs> 이거 혼자 타는데 돌아간다. <laughs> 은근히 빨리 돌아간다. 애기들이 타는 놀이기구밖에 없긴 한데요. 제가 타고 싶은 게 하나가 있거든요. 이거입니다. 제가 타고 싶은 거. <laughs> 자전거로 이렇게 가면서 여기 밑에 있는 나라 시내를 보는 거예요. 여기 기계에서 티켓을 뽑는 거구나. 이게 10번 탈 수 있는 거는 3,500엔인데 솔직히 제가 10번 탈 일은 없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1회권으로 끊으면 되는데 이거 600엔짜리 끊으면 될 것 같아요.
はい、OK, thank you. Please don't touch. Please don't touch. Stop brake. OK. Let's go.
멋있긴 하거든요. 너무 무서워, 나 지금. 빨리 갈래, 그냥. 나 고소공포증 있나 봐. 너무 무서웠어, 진짜. 이거 뭔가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한번 타볼까? 와, 올라간다. 시원한데 좀 무서워, <laughs> 이것도. 와, 저 높이서 보니까 더 잘 보인다. <laughs> 근데 이거 지금이 최대인가? 너무 무섭다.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타고 가야겠어요. 이 밑에서 봤을 땐 별로 안 무서워 보였는데 이거 막상 타니까 또 무섭구나. 오, 오. <laughs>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. 현금이 뭐야, 현금? 이거? 아닌데. 현금. 나 현금 내려고 했는데. 이제 아이스크림을 먹고 다시 오사카로 돌아갑니다.